저는 진품 명품 감정위원은 아니지만 이 이야기를 듣고 가슴이 두근두근하고 벌렁벌렁하고 참 감격하던 그런 때가 있었습니다. 한 20년 전이니까 2005년이겠지요. 이 수원의 어느 여관집 주인이 파지를 마당에 내놓았는데 폐품을 모으는 할머니가 리어카를 끌고 지나가다가 파지를 달라고 한 것입니다. 여관집 주인은 할머니의 수레에 있던 이상한 책에 눈이 갔고 그는 책과 파지를 바꾸자고 하니까 양이 이제 더 파지가 많으니까 거뜬히 할머니는 맞바꾸고 이제 떠나갔습니다. 그리고 이 이상한 책을 발견한 여관집 주인이 혹시나 혹시나 하고 KBS 진품 명품에 이 이상한 책을 내놓았습니다. 김영복 감정위원은 그 책을 보는 순간에 덜덜 덜덜 떨렸다고 고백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진품 명품 현장에서 이제 이 감정위원이 감정가 1억 원을 매겼고 떠돌던 이 보물은 2015년에 서울 옥션 경매시장에서 7억 5천만 원에 팔려서 국립민속박물관에 이제 그게 소장되게 됐습니다. 이 책이 무슨 책일까요? 바로 다산 정약용의 하피첩으로 붉은 노을빛 치마를 말하고 있습니다. 제가 작년에 이 다산 정약용 유배지에 여행을 다녀왔어요. 1박 2일 여행을 다녀오고 거기 가서 이런 중요한 내용들을 다 보고 왔는데 이 하피첩이 보통 책이 아니에요. 지금 여러분들이 경기도 남양주 쪽 조안면 마재에 가시면 정약용 생가라든지 그 기념집들이 들어 건물들이 있는데, 그런데 그 아내 홍씨가, 남양주에 사는 홍씨가 남편 귀양 간 지 10년째 되던 해에 시집 올 때 자신 입었던 치마를 그리운 마음을 담아서 남편에게 이걸 보낸 것입니다. 그리고 이걸 받아든 남편의 심정은 어떠했을까요? 항상 세상에는 죄 많은 사람들은 상 받으려 단상에 뛰어오르고 죄 없는 사람들은 감옥에 갇혀있고 이런 실정이 실제로 얼마나 많습니까?
다산 정약용이 충신이면 충신이고 학자면 학자고 선비면 선비지 감옥에 갇힐 일이 없는 사람이 아내와 떨어져 있어야 되고 귀양을 살아야 되고 이런 고통 속에 있자니 그 부인이 보낸 치마를 보았을 때 얼마나 눈물이 나고 가슴이 울렁거렸겠습니까? 그런데 참 작가는 그리고 선비들은 이게 다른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부인이 보낸 치마에 다산이 두 아들에게 주는 당부의 말을 쓰고 책자로 만든 것이 바로 하피첩인데, 다산은 치마에 한 조각을 남겨서 그 치마에 매화를 또 새를 그려서 족자를 만들어서 시집가는 딸에게 주게 된 겁니다. 이것이 조매도인데 근검, 즉 부지런함과 검소함 두 글자는 좋은 밭이나 기름진 땅보다 나은 것이니 따라 평생을 써도 닳지를 않을 것이다. 이게 바로 아버지의 심정이고, 이렇게 어머니 치마에 사랑을 담아 쓴 글씨이니 세상에 여러분 이보다 더 값진 보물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생각을 해 보십시오. 혼수 중에 이보다 더 값나간 혼수가 또 있을까요? 다산 부부의 애절한 사랑을 담고서 세상을 떠돌아다니다가 이 하피첩이 이렇게 200년 오랜 세월을 넘어서 노을빛 치마의 애틋한 사랑이 오늘 우리에게 잔잔한 감동을 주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여러분이 죄가 있는데 감옥에 갇히지 않고 있다면 좀 두려워한 마음을 가지세요. 혹시 억울하게 감옥에 갇혀 있는 분이 있다면 낙심하지 말고 좋은 때가 오기를 기다리고, 저도 여러분들이 어서 빨리 억울함이 풀려서 기쁨의 날이 오기를 기도하겠습니다.